세컨 샷을 너무 잘 치셔서 그린이 오버가 됐어요. 그린을 넘어가게 되면 이런 내리막 경사가 굉장히 많이 걸리실 거예요. 이런 내리막 경사 치는 법 좀 가르쳐 드릴게요. 이런 내리막 경사에서는 탄도가 당연히 안 뜨고 런이 많이 발생하겠죠? 그래서 저는 이런 경사에서는 오십팔 도 웨지를 칠 거예요. 오십팔 도 웨지로 어드레스 쓰면 원래 보폭대로 쓰셔도 상관없어요. 이거보다 오히려 더 작게 쓰는 것도 추천드려요. 더 작게 쓰신 다음에 이 상태에서 체중 똑같이 왼쪽 왼발에다 많이 두시고, 이 상태에서 저는 살짝 헤드를 살짝 이렇게 열어둘 거예요. 그리고 살짝 왼쪽을 오주준한다는 느낌으로 몸을 좀 많이 오픈시키셔도 돼요. 이렇게 하는 이유는 내리막 경사를 타고 클럽이 이렇게 낮게 내려가야 되는데 그대로 똑같이 이렇게 스퀘어로 두게 되면 클럽이 빨리 이렇게 들리는 경우가 생기면서 top ball이 굉장히 많이 발생해요. 그래서 아마추어 분들은 공위치 가운데 스탠스 좀 좁게 서주신 상태에서 헤드 살짝 열어놓는 느낌, 그리고 몸도 살짝 왼쪽을 쳐다보는 것처럼 만들어 주시고 이 라이 경사 면대로 올라갔다 클럽이 굉장히 낮게 지나간다는 느낌으로, 채가 절대 땅에서 들리면 안 된다는 느낌으로, 다시 해볼게요. 채가 들리는 느낌이 아니라 굉장히 채가 낮게 아래로 내려간다고 생각할 거예요. 헤드 살짝 열고 몸 살짝 왼쪽 쳐다볼 거예요. 이 상태에서 클럽이 바닥으로 지면으로 낮게. 그러면 사실상 정타에 맞지 않고 살짝 뒷땅에 나더라도 클럽이 자연스럽게 면을 치고 내려가기 때문에 크게 미스가 나오지 않으실 거예요.